안녕하세요, 프로장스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상대의 아주 단단하고 두터운 그런 상대방 모양에 어떻게 타개하는 것이 좋은지 한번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준은 한 중급 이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지금 상황을 여기서 보시면은 여기 지금 흑이 여기를 살짝 들여다봤어요. 요거는 사실은 좀 굉장히 고급스러운 맥점이고요. 그러자 이 백이 여기 세모자리로 이은 상황입니다. 여기서 이 101대 모양을 어떻게 깰 것이냐, 어떻게 깰 것이냐가 문제입니다. 네, 일반적으로 <clears throat> 이렇게 두는 거를 많이 생각할 수 있어요. 네, 내가 한 자릿수 급수다, 단위다 그러신 분들은 거의 다 10중 8구는 여기 생각하실 텐데, 지금 보시면은 여기 백돌이 굉장히 단단합니다. 네, 거의 악어 껍질 같죠. 네, 그러면은 이 악어 껍질 쪽으로 몰아가 버리면은 이 도망갈 데가 별로 없어요. 자, 여러분들 보세요. 쫙쫙 다 틀어 막히겠죠. 그러면 이게 뭐 두 집 나고는 살겠지만은 여기 일대가 엄청 두터워집니다. 예, 이런 식으로 옹졸하게 사는 거는 뭐, 네, 소위 말해서 생불여사, 뭐 그런 여사가 있죠. 아, 네, 농담입니다. 네, 생불여사가 되죠. 네, 살아도 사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여기 두는 거는 지금 좋지가 않고요. 그 다음에 C번으로 들어갈 수도 있는데, 이 C번을 들어가면은 만약에 이런 식으로 덮어 씌워준다? 그러면은 붙여서 당긴 다음에 어느 정도 공간을 키워버리면은 이거 생각보다 짭짤하게 살았다 볼 수 있어요. 요거는 제가 봤을 때는 흑이 좀 타개가 잘 됐다, 요 백 모양에서 그렇게 보여지는데, 아마 백이 여기서 여기 붙여버릴 겁니다. 붙여서 이 안형을 없앤 다음에 그 다음에 날일자로 공격해버리면은 아까 여기 날일자로 다가간 거랑 거의 대동소이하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지금 흑집이 한 집도 없기 때문에 하루 종일 시달리다가 바둑이 끝날 수가 있어요. 살기도 지금 만만치가 않고요. 네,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에는 여기도 좀 불만이고요. 그 다음에 뒤로 가는 거는 어깨 짚음인데, 요거는 이렇게 밀어서 쫙쫙 밀어서 사선으로 집을 챙긴다면은 이거는 제 생각에는 백이 전혀 나쁘지가 않습니다. 예, 요 사선으로 이렇게 통째로 이렇게, 근육이 있는 팔뚝처럼 챙겨버리면은 전혀 백이 나쁘지 않아 보이고요. 그래서 이거 지금 삭감은 조금 상대방한테 너무 많은 집을 준다, 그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같은 모양에서는 이 B자리, 이 마늘모로 다가가는 것, 요게 굉장히 있어 보이는 혹 없어 보이는 그런 행마일 겁니다. 옛날에는 이런 수가 거의 없었어요. 없었는데 요즘 인공지능이 요런 수들을 많이 갖다 놓죠. 좀 타이트하게 붙는 수. 요게 뭔 뜻이냐면은 요렇게 두고요. 그 다음에 밀면은, 밀고 젖히면은 이게 또 젖힙니다. 이렇게. 예, 젖혀요. 혹은 이렇게 여기를 젖혀요. 자, 젖혀요. 이러면은 백이 여기 약점이 있죠. 백이 이런 식으로 이어서 받아야 됩니다. 호구나 이어서 받아야 되는데 이거 호구 치면 사실 또 넘어가는 수도 있고, 이렇게 하고 난 다음에 그냥 이렇게 싹 둬버리면은 그냥 밖에서 안 나가고 안에서 편하게 살 수 있습니다. 예, 괜히 밖에 나가서 고생할 바에 안에서 재택근무를 하면 됩니다. 네, 재택근무를 하면 되기 때문에 이거는 흑이 나쁘지가 않고요. 만약에 이쪽으로 밀어온다? 이거는 더 파고들겠죠. 네, 이거는 지금 이런 식으로 한다 하면은 이거 넘어가 버리기 때문에 이거는 기었다라기보다는 알맹이를 쏙 빼먹었다, 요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마늘모로 다가가는 거, 이게 요즘에 굉장히 타개하는데 하나의 트렌드가 됐어요. 옛날에는 이 뭐랄까 조금 하수 같은 행마라는 개념이었는데 인공지능이 요런 수를 많이 갖다 놓으면서 굉장히 프로 기사들도 좀 발상 자체가 좀 많이 새로워졌다, 그렇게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요런 식으로 여기서 젖혀도 되고, 사실 이렇게 젖히기만 해도 옛날에는 이거 2단 젖히면은 너무 모양이 찌그러졌다 그랬는데 지금은 이렇게 젖혀 이어버리고 사실은 이렇게 지켜버리면 지금은 조금 지키기가 그렇네요. 네, 젖히는 거는 조금 그렇네요. 네, 그래서 그냥 젖혀 이어버리고, 네, 젖혀 이어버리고 그냥 심플하게 이렇게나 이렇게 지켜버리면은 아주 쉽게 살아버려서 이 실리를 챙겨놓은 이 흑돌이 말을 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마늘모로 다가가는 타개 방법, 오늘의 포인트는 요런 타개 방법도 있다. 예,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은 이 돌을 타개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좋은 방법이 될 겁니다. 타개는 방법이 많아야지 타개가 잘 되거든요. 타개할 수 있는 방법이 한 가지밖에 없으면은 타개가 쉽지가 않은데, 이런 타개 방법, 수단들을 많이 익혀두시면은 여러분들의 돌은 쌩쌩하게 살 것입니다. <laughs> 네, 오늘 영상에 도움이 많이 되셨다면은 구독, 좋아요, 댓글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